여기를 가려야 되네. 그치?
응.
여기 레드벨벳 콘서트 있네.
아이린하고 슬기 두 분 콘서트더라고.
아, 그래? 뭐?
군대 있었을 때 레드벨벳이 나와가지고.
나 군대 있을 때 트와이스 나왔는데.
아, 그때 네, 트와이스 사인 씨디가 있거든요.
응.
오, 왜 가는
가, 같이 그 방, 음악 방송을 했어가지고.
아, 진짜?
누구 좋으세요? 트와이스에서 최애 멤버 혹시 있어요?
어. 예, 예.
아, 오늘 스태프들이 꽤 많네. 스태프분들이 다 특색이 있어.
특색. 아.
아니, 우리가 찍어야 될 것 같아. 이, 이걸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이게, 이들이 더 재밌을 것 같아.
아.
한번 카메라를 하나 줘보세요. 이게, 어? 아니, 스태프들이 스타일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 어?
아, 왜 주문 왜 하는 거야? <laughs> 숨어 있는 것 같은데.
아, 스태프, 이게 우리가 신기한 게 아니라니까? 이 스태프들이, 어?
어, 저 촬영본을 꼭 봐야겠다.
어? 이 구성이 어떻게 된 거야? 너무 다국적이야. 우리 유튜브 스태프들의 이제 뭐라고 할까요? 몰골, 몰골이라고 하면 좀 나쁜 말인데, 지금 왁구? 이게 엄청 대단해. 이 구성이 되게 막, 내가 오늘 그거 만들었어. 비빔국수 양념장 나 만들어갖고 갖고 오고 있습니다. 가서 오늘 밤에 스태프들이 이렇게 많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십삼, 십삼 인분 해야 되네. 십삼 인분 비빔국수 하려면 계란만 한 판 삶아야 되네. 천혜향 일일이 다 갈아가지고 다시마 가루랑 양파 가루랑
오. 영상 안 찍으셨죠?
찍을 수가 없죠. 집이 난장판이었는데 어떻게 찍어요? 아, 진짜 맛있어요. 고춧가루도 딱 좋은 거 써가지고 마늘이랑 갈아서 직접 만들었습니다.
저희 저녁은 그 따로 준비를 안 했습니다. 다 비빔국수 먹으러.
하지 마세요. 비빔국수랑 고기도 안 돼. 이렇게 여행 가본 사람 알죠? 이 인원이서 고기를 구워 먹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행 가서. 구우면 끝이잖아, 이렇게 하나씩 가져가면. 이런 데 가서는 고기 그냥 한번 삶은 다음에 그냥 대, 이렇게 살짝만. 규종이는 뭐 어저께 계속 놀러 가서 설렌다 그러더니 새벽, 나 일어났는데 새벽 두 시에 문자가 있더래. 너무 설레갖고 뭐 어제 설렌데 왜 안 와? 뭐 새벽 두 시에 뭐 자고 있는데 막 설렌다. 어, 형들이랑 같이 놀러 가니까 뭐 이런 문자가 잔뜩 와 있길래 일찍 오겠거니 했는데 뭐 설렌다 안 와.
기...
나 오늘 옷을 두 벌이나 더 갖고 왔는데 물놀이 하면 젖, 젖을 줄 알고.
아, 계곡.
어, 물, 물놀이 해요?
쏘가리 같은 거 잡나요?
계곡들에 물이 없어요. 아마 하셔도 발 정도는 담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왔다 규종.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뭐야?
네,
저기요.
야, 씨. 뭐 어디 혼자 어디 딴 데 가는 거야? 이거 뭐야?
호캉스.
어?
아유.
세 분의 옷이 계절감이 다 달라서 그래요.
내가 정상 아니야, 내가?
그죠? 오늘 날씨.
응. 이거지, 나는.
왜? 아닌데? 나 이건데?
오.
야, 씨.
야.
이거 끝나고 세 분 이제
근데 여기 오디오가 안 돼, 규종아.
어? 이게 뭐가 계속 나오네? 자, 대기해볼까? 우리도?
자, 오프닝 한번 칠까요? 슬라이트 칠까요? 슬라이트. 예, 너무 옛날.
인사해야죠. 네, 파이브오원 유튜브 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이브오원입니다.
파이브오원입니다.
이제 아침부터 이렇게 저희가 매가리가 없는 이유는 너무 일찍이에요.
아,
여행을 두 시 입실인데 열한 시부터 이렇게 출발하는 사람들이 어딨냐고.
아, 집에서 아홉 시에 나왔습니다.
네. 잠은 잔 거야?
잤죠? 조금 잤어요.
어제 새벽 두 시에 카톡 하셨다.
뭐 문, 계속 문자 와, 설렌다고.
네. 아, 설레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랬더니 약간 부작용이 왔어요. 아침에 너무 피곤해. <laughs> 잠을 못 잤더니요.
뭐든지 이렇게 설레면 안 돼. 하던 대로 해야 돼.
근데 제가 그때 문자를 보냈는데 형들도 다 안 자고 있었어요.
난 산책하고 있었는데. 아, 이거 오늘.
그죠?
workshop 내용 서류.
아, 네.
아. 자, 파이브오원 워크샵 계획안 일시 일 박 이 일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장소는 가평균, 가, 가평군 청정면 북한강로 별 헤는 밤 펜션.
네.
네. 별을 해다. 네.
네.
참석자는 김현중, 허영생, 김규종. 주제는 이십 주년 콘서트 전 단합대회 및 힐링 워크샵. 네, 소통화 프로그램이래요.
어. 아, 좋아요.
자,
콘서트를 앞두고 결의 다지기 오프닝입니다.
네. 그리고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계곡으로 이동할게요.
네.
다섯 시까지 점심 식사요? 두 시간을요?
아, 세 시, 세 시요, 세 시.
세 시, 세 시, 십오 분.
셋이, 셋이.
세 시까지? 두 시까지? 야, 두 시간 백숙을 먹으려면 얼마나 열심히 발려 먹어야 돼?
천천히.
끓는데 오십 분 걸린다고.
발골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음. 끓는데 오십 분 걸린다는데요?
야, 이씨, 그러면 이건 아니, 십 호닭인가 그러면?
아, 한 시간 안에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이제 끓는 동안 계곡도 좀 보시고 그리고 좀
네. 네. 아, 그럴까요?
음.
시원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장보기.
아, 장보네, 우리.
네, 내가 오늘 뭐 해, 해왔어요, 그러니까.
아, 진짜?
네. 그리고 네 시부터 다섯 시가 휴식.
또 저녁을 먹어 갑자기?
<laughs> 저희가 뭐 보통 일일 일식 하고 있거든요.
또?
오늘은 한번 맛있게 많이 먹어봅시다.
먹어봐. 어, 먹어봅시다.
예.
아, 이것도 해보죠. 영생이 라면, 컵라면 한 다섯 개 사서 맞추기.
아, 진짜.
어.
어.
준비해 왔습니다. 라면 다섯 개.
아, 진짜요?
오.
어, 진짜요.
어, 어떻게 딱 다섯 개를 내가 하려고 했는데 게임 및 프로그램 진행한대요. 게임 레크레이션이 준비되어 있고요.
오. 네.
네, 열한 시에는 불멍 타임 이거 있잖아요. 그 놀러 가면은 수련회 가면 엄마를 괴롭히지 않았는지 이런 거 한번 할 것 같아요.
엄청 물었는데.
그리고 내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요.
네. <laughs> 잠시만요. 와, 스케줄이 네, 좋아요.
깨워주길 바래. 근데 이 문제가 우리가 어렸을 때는 너무 피-, 피곤해서 잘 못 일어났잖아. 이제 좀 잘 일어나게 됐어.
잘 일어나죠. 네. 와.
영생님은 좀 뭐.
야- 약간 나만
왜 영생이만 깨워줘서
깨워주길 바래.
뱀파이어.
계속 자.
저희가 누가 깨워줄지도 또 프로그램 안에 결정을 할 거기 때문에 기대해
아, 진짜요? 야,
오, 아.
주시면.
근데 또 일어나자마자 아침 식사래.
<laughs> 야, 빡빡하네요.
응.
좋아요.
야, 열 시 반 해산.
해산.
퇴실 시간 전엔 확실하네, 이게.
<laughs> 어.
어, over checking, over checkout 안 하려고.
아, 연장, 연장 없어요.
네. 자.
저희 출발 전에
결의 다지기?
결의 다져야죠.
결의 다지기 오프닝.
예.
올림픽홀 기억하시나요?
올림픽 하면 우리 첫 번째, 어, 팬미팅이 올림픽홀이었잖아.
음, 맞아요.
네, 그때 겨울이었는데, 아, 여름이었나? 겨울이었죠. 추웠죠?
추웠나? 아, 추웠죠?
그랬나?
겨울이니까 춥지 않았을까요?
아니야, 춥, 춥지 않았어.
겨울이, 겨울이었어요. 스노우 프린스,
그, 또, 그, 그때였나? 십이월.
스노우 프린스 나오고, 맞아, 연말 뭐 이런 거였을 거예요.
추웠어. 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팬들이 밖에 못 들어오셔가지고 밖에서, 네, 여기에요.
여긴가요? 와.
여기서 팬분들과 첫 팬미팅을 가졌는데 여기서 또, 음, 콘서트를 하게 됐죠. 그때 와주셨던 팬분들이 또 다시 와셨, 와주셨으면 좋겠다는 이 마음으로 여기서 오프닝을 한번 찍어보도록 했는데, 네.
네. 음. 와, 진짜 이십 주년 맞네요. 딱 이십 년 전에 여기서 공연했는데 이십 년 만에 여기를 오는 거니까.
음,
음.
와.
이십 년 만에 다시 여기로 왔습니다.
그러니까 콘서트 얘기도 조금 해주세요. 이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오는 콘서트.
콘서트요? 차, 차에 타서 가면서 하면 안 될까요? 아니, 뭐 차량에서 어 이제 편곡 한 곡이 저희 셋 버전 끝난 게 하나 있어서 거기서 또 오프닝 좀, 좀 들려드리고, 또
어, 복귀 전에
음, 좋아요.
팬분들이 셋이 부르는 이제 Love Ya는 어떤 느낌인지 오늘 믹스가 하나 나왔어요.
너, 너무 좋네요.
네.
그럼 저희 차량에서 이동 중에 스포도 할 겸 이제 출발하시죠.
예, 어, 날씨가 좋네요, 오늘.
가볼까요?
자, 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출발, 뭐.
너무 옛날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또 옛날 모습으로?
아, 그래요. 이렇게 해주세요.
야, 진짜 이건 일 박 이 일도 아니고 저기 더 옛날이지 이거는.
점프하면 차에 들어가 있는 걸로 하자. 어때? 자, 점프하면 차에 있는 거예요, 저희.
어?
자, 하나, 하나,
호기심 천국.
하나, 둘, 셋, 헐!
둘, 셋.
뭐야?
이렇게 하면 이제 차에 앉아 있는 거예요, 이제. 그치?
미쳐가는구나.
아.
야, 누룽지 쑥떡을 한번 내가 먹어볼게. 야, 이거, 야, 이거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크림치즈처럼 들었습니다. 어? 그래, 구워 먹어보자.
여행 가신 적은 있으시잖아요.
여행 뭐 매일이 여행이죠.
매일이 여행이라고?
낭만이 있잖아.
매일이 지옥 같다.
<laughs>
너무 힘들어.
저희 매일 연습실에서.
요즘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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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면은 좀 막 신음소리 낸다니까 막 아, 이러면서. 재밌는 거 없나?
그러니까 잠오지?
야, 우리 음악이나 한번 들을까? 신곡? 최초 공개인 거야.
이야.
밴드 버전.
오.
잘
아, 저희도 이제 이렇게 완성된 거 처음 들어보는데 너무 좋네요.
셋이서 녹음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비지 않지.
어, 너무 좋은데? 예. 그리고 편곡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딱 그
이게 좋아. 원곡의 요구와 또 편곡의 이게 다 잘 조화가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라이브 때 팬 여러분들이 이걸 그 밴드 버전 Love Ya를 라이브로 들으실 수 있는
아,
저희 이렇게 파이브오원의 워크샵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어, 저희는 어, 이십 주년 콘서트를 앞두고 있는데요. 진짜 오늘 이렇게 가는 워크샵이 어떻게 보면 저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십 주년이 됐지만 이십 년 전처럼 진짜 즐겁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네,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 어디서 하나요?
네, 칠월 십이, 십삼 일 토요일, 일요일이고요. 올림픽 홀에서 다섯 시에 시작합니다.
다섯 시. 다섯 시에 시작을 하고 일 분에 시작을 하나요?
다
다섯 시 일 분
그냥 다섯 시 일 분에 우리가 딱 오프닝이죠.
음, 딱 오프닝 합니다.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등장.
delay 없나요?
delay 있으면 큰일 나지.
<laughs> 왜냐면 그런 거 있잖아요. 옛날 디에스피 또 그리고 더블에스 오공일 하면 예전에 이제 delay를 많이 하는 그런 그룹이었고 그런 게 있었잖아요.
기생 없습니다.
없나요?
네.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없네요.
수능을 잘 보고 싶은 애들, 우리 수능을 준비하는 우리 고등학생들, 수능 금지곡 I'm Your Man 들으러 오세요.
네. I'm your man.
이거 들으면은 잘 볼 수밖에 없어. 틀릴 문제도 맞는다니까. 그리고 겨울에 뭐 외로워서 혼자 팔짱 혼자 끼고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
어, 네.
스노우 프린스 들으면 남친 여친이 안 생길 수가 없어.
아, 그럼요.
어? 그리고 또 이별을 한 사람들, 내 머리가 나빠서 들어야 돼. 그럼 머리가 나빠져서 이별을 감지를 못해.
아, 오, 좋은데?
어?
어, 곡 해석이 아주 좋아요. 네.
또 뭐 있어?
또 이제 신곡들이 있잖아요.
신곡 신나는 노래라는 게 있어요.
아, 그 진짜 신납니다. 신나서 잠을 못 잔다니까요.
요즘에 안, 안 신나? 어?
네.
힘들어. 애기 키우고 회사 나가고 어? 빠듯해. 사고 싶은 것도 못 사고 주식도 막 떨어지고 안 신나.
아,
어쩔 억지로 올려야지 텐션을.
맞아요.
그래서 파이브오원 콘서트에 와서 이 모든 것들을 좀 해결하고 좀 근본으로 돌아갑시다.
신나게. 네.
근본, 이 문제의 근본을. 올림픽홀에서 칠월 십이일 십삼 다섯 시 일 분.
다섯 시 일 분. Delay 없는 공연. 진짜 <laughs> 주변에서 그런 얘기 많이 했단 말이에요.
거의 약장수 아니야 이 정도면?
현중이 형이 이제 워낙 엉뚱하고 이러니까 되게 도라이 같아, 매력 있다, 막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영생이 형 편의 이 번을 보고 제일 많이 왔어요. 이야, 신박한 도라이다. <laughs> 그래서 <laughs> 왜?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쩜 그렇게 가만히 있다가 그거 할 때는 너무 진중하게 한다는 거지. 완벽한 성대모사를 위하여. 그리고 처음에 이제 오지명 박영 성대모사 이렇게 했을 때 그냥 하겠거나 했는데 사람들이 보시, 주변 사람들이 보시더니 이야, 저 정도로 잘한다고? <laughs> 왜?
아, 내가 봤을 때는 너 선우영경 선생님이랑 전화통화 한번 해야 돼.
와서 해야 돼요. 해야 됩니다.
어, 영경 콘서트 올 거야.
아, 용녀 오랜만이야. 아, 용녀 용녀 나랑 오랜만에 어? 빨리 뭐, 어, 빨리 뭐 콘서트 같이 안 갈?
아, 잘해.
어, 티켓 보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요.
지금 그래.
친, 친분이 없는데 오지명 선생님 따라한다는 이유.
<laughs>
내가 오늘 비빔국수 내가 장 해왔거든.
아, 진짜?
어, 천혜향 갈아가지고 아카시아 벌꿀이랑 양파가루
와. 어, 어? 맛있어? 그거?
기가 막히다.
맛있대.
먹으면 아주.
맛있어?
맛있어.
어.
아, 영생님 드셔보셨어요?
아니, 아니요.
아,
아니, 나 비빔, 비빔국수가 맛있어.
아,
그치.
비빔국수를 좋아해가지고.
아,
나 지금 순간 내가 영생이랑 내 제가 집에 초대한 적이 있나라는 생각이.
해줬나?
비빔국수를 좋아해가지고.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꼭 그렇게 얘기해줘. 아, 김현중 씨 반가워요.